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첫 번째 신년주일입니다. 아마 여러분 한 해가 이렇게 바뀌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많은 마음들이 있을 겁니다. 참 이런 일도 됐으면 좋겠고 이런 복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아마 소망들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아마 좋은 복은 형통의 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형통이라고 하는 말이 주는 의미 때문에 그래요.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막히지 않는다, 순조롭게 된다, 잘 된다. 이게 형통의 의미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저 복은 좋은 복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바라기는 이천이십 년 한 해 여러분이 하시는 일, 여러분이 계획하시는 일 막히지 않고 순조롭게 잘 되는 형통의 은혜를 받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복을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이 형통이라고 하는 말은 사람의 지식이나 노력이나 수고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형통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가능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 있을까? 첫째는 악인들의 꾀를 좇지 따르지 않으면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 일 절 전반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럽니다. 이 꾀라고 하는 말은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생각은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는 출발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좋은 생각을 가지면 좋은 삶이 열려요. 내가 선한 생각을 가지면 좋은 행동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내가 악한 생각을 가지면 내 인생이 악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좋지 못한 생각을 가지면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도와줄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 생각을, 이 생각을 좋은 생각으로 갖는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이런 일은요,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마음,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이나 행동을 보면 다 눈에 거슬려요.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럼 어떻습니까? 사이가 점점 벌어지지요. 사이가 벌어지면 도울 수도 없고 함께 할 수도 없고 훼방놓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갖고 있어요. 좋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런 눈으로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면 다 좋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과 관계가 가까워지면서 함께 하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잘 되는 거 아닙니까? 똑같아요. 하나님이든 사람이든 좋은 생각, 복 있는 생각, 선한 생각을 가져야 하나님도 돕고 사람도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로 이천이십 년 정말 형통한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좋은 생각, 복 있는 생각을 갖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형통할 수 있을까? 죄인들의 길을 따르지 않으면 됩니다. 오늘 성경 일 절 중반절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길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형통하기를 원하면 죄인들이 걸어가는 행동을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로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지를 않아요. 하나님과 반대편에 있는 게 죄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을 만들어 놓고 너무너무 기뻐해서 심히 좋았다라는 표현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죄를 지으니 어때요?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버리고 말잖아요. 인간이 싫은 게 아니에요. 인간이 지은 죄가 싫은 거예요. 여러분, 죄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까지 할 그런 말씀을 할 정도예요. 죄를 짓고는, 죄된 행동을 하고서는, 죄의 자리에 서고서는 하나님에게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 거로 정말로 이천이십 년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죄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도움을 받아 형통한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그것은 바로 교만한 자리에 앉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일 절 하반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럽니다. 이 오만이라고 하는 말이 교만이라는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두 가지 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상숭배입니다. 두 번째는 교만이에요. 왜 우상숭배와 교만을 하나님이 그렇게 미워하고 싫어하시느냐? 하나님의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 죄, 죄 속에는요. 교만이 뭡니까? 나를 드러내는 거잖아요. 나를 주장하는 거잖아요. 나를 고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물리치시고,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멀리하시고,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신다고 수없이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정말 올 한 해를 열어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형통한 길을 가기를 원한다면 교만의 자리는 안 돼요. 하나님이 들어오실 수 있는 겸손한 자리에 서셔야 돼요. 이렇게 악한 생각을 버리고, 그리고 죄된 행동을 버리고, 그리고 교만한 자리에서 떠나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이 그래프를 잘 보세요. 생각이 행동을 만들어내요. 행동이 그 사람의 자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므로 가장 첫 번째 출발인 행동을, 생각을 잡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 그 말이에요. 오늘 바라기는 정말 좋은 생각, 의로운 행동, 겸손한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아 이천이십 년 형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문제는 이제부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떤 게 좋은 생각이고 어떤 게 의로운 행동이고 어떤 것이 겸손한 자리냐, 이걸 이제 구분하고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여기 계신 분들 다 이 기준이 다릅니다. 어떤 분은 이것이 좋은 생각이라고 해요. 어떤 분은 저것이 좋은 생각이라고 해요. 왜요? 각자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어떤 기준을 맞춰야 됩니까? 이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왜 성경이 기준입니까? 성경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이 왜 변하지 않습니까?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맞아요. 하나님이 기록한 것이 성경이에요. 이 성경은 지난 이천 년 동안 전혀 변하지 않고 삼십구 권이 구약, 이십칠 권이 신약, 지금까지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생각에 의해서 좋은 생각, 옳은 행동, 겸손한 자리에, 이거 아니에요. 성경을 놓고 볼 때에 이것이 좋은 생각이다, 이것이 옳은 행동이다, 이것이 겸손한 자리라, 이렇게 성경을 놓고 기준으로 잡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 이 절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 율법을 즐거워하면서 주야로 뭐하라? 묵상하라는 말을 하십니다. 여러분, 묵상이라고 하는 말은 되새김질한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소를 키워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저녁에 소에게 여물을 줘요. 저녁을 줘요. 그러면 소가 막 먹어요. 이렇게 막 먹어요. 입으로 씹어가지고 속으로 넣고 씹어서 넣고 씹어서 넣고 그 일을 반복해서 해요. 다 먹었다 싶으면요, 그때부터는 뭘 하느냐? 되새김질을 해요. 이 윗속에 들어가 있는 것을 욱 하면서 입으로 꺼내요. 그래서 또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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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가지고 또 넣어요. 좀 있으면요, 욱 하니 또 끄집어내요. 우물 우물 우물해서 또 넣어요. 이런 되새김질을 계속 밤새워 해요. 그래서 여러분, 소에는요 유장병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깃집에 가면 뭐가 나옵니까? 생간하고 천엽을 주셔요. 이 천엽이 뭐예요? 소 위입니다. 위예요. 그래서 사람이 먹어도 전혀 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소 위에는 병이 없어요. 왜냐면요, 되새김질을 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을 봤어요? 내 마음에 새겼어요? 새긴 걸로 끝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 속에 있는 것을 욱하면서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기준이 뭐고, 이 말씀의 의미가 뭐고, 이 말씀을 어떻게 내가 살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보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또 욱하니 끄집어내서 그 과정을 거쳐나가는 되새김질하는 묵상이라는 것을 하게 될 때에 이 말씀이 나의 뭐가 되느냐? 기준이 되는 거예요. 기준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내가 경험한 경험, 내가 알고 있는 가치관, 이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것이 바로 옳은 일이구나, 이것이 바로 바른 행동이구나, 이것이 바로 겸손한 자리구나, 나를 어떻게 해요? 끌어가기 시작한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끌어가게 될 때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세 가지 역사가 나타나요. 첫째는요, 때를 따라 열매를 맺어요. 두 번째는요, 그 잎이 마르지가 않아요. 죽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생명이 있다 그 말이에요. 세 번째는 그로 인하여서 하는 모든 일들이 어떻게 됩니까? 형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 년 밝았습니다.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기준 삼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것이 옳은 생각이고 어떤 것이 바른 행동이고 어떤 것이 겸손한 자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돼야 돼요. 이 말씀을 내가 계속적으로 되새김질하고 계속적으로 되새김질하다 보면 이 말씀이 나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나를 끌어가는 거예요. 끌어가는 거예요. 이럴 때에 아름다운 열매를 볼 수 있고 내 믿음이 잎이 마르지 않는 것처럼 생명력이 있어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의 길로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들으십시오. 가슴에 새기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을 되새김질하십시오. 그러는 가운데 말씀이 여러분에게 기준이 되고 말씀이 여러분을 끌고 가서 악한 생각을 버리고 그리고 잘못된 행동을 다 버리고 교만한 자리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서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